임상 비용을 어디서 만들 건데? 반갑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현대바이오를 리뷰해볼 AP투자연구소의 전략팀장 이석현이에요. 예, 현재 시간은 <clears throat> 2021년 8월 24일 오후 12시 1분이고요. 종목 코드는 048410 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좀 이제 몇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저는 요 현대바이오를 처음 접하시게 되는 분들을 기준으로 영상을 찍어드리고 있기 때문에 기존에 저희 영상하고 비교해 봤을 때 내용적인 부분이 좀 상당히 일치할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그 부분 첫 번째로 양해 말씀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로는 기술적인 분석 같은 경우에는 기술적인 상황에 이게 좀 변동이 있게 되면 거기에 맞춰서 저희 판단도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 양해 말씀 올리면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건 이제 현대바이오인데, 얘네들 11월에서 3월 사이에 좀 거의, 그러니까 8월부터 시작을 하긴 했는데, 이 11월에서 3월 사이에 비트코인하고 그리고 그 뭐냐, 저 코로나, 예. 여기에 연관이 있으면은 저기 어느 정도 좀 시세 받고 올라갔던 시절이거든요. 거진 다 그냥 덮어놓고 코로나라고 하면 좀 가던 시절인데, 현대바이오는 덮어놓고 코로나 정도가 아닙니다. 이 약물 재창출, 구충제를 약물 재창출 해가지고 좀 이제 2상, 3상을 동시에 진행을 하려고 하는 그런 엄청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기업 되겠는데, <clears throat> 자기네들이 이제 실험을 해보니까 이 코로나 이제 구충제 니클로사마이드라고 하는 거 있는데, 그거를 저기 실험을 해보니까 코로나 바이러스가 99%가 사멸되더라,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못 먹어도 고다, 일단 무조건 가자, 해보자, 뭐 이런 식으로 나와가지고 2상, 3상을 동시에 진행을 하는데, 제 생각에는 현대바이오가 너무 이 결과에 고무적이었다라고 생각이 돼요. 그 임상 2상하고 3상을 시도를 했던 약 중에 동물 임상에서 유의미한 유의성이 나오지 않은 약은 없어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전임상 단계에서 동물 대상으로 안전성과 유효성 실험을 해보고, 아, 정말 이거 될성부른 떡잎이다 라는 생각이 드니까 회사 차원에서도 돈을 집어넣는 거 아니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공률이 9%라는 거. 그거 항상 생각하세요. 여기에 이 바이오를 처음 접하시게 되는 분들은 이런 어떤 그런 가시적인 성과에 힘이 약간 조금 고무적으로 되셔가지고 막 이제 강성이 되시는 그런 경향이 있는데, 그러시면 안 돼요. 이게 임상 2상, 3상이 정말 생각보다 어렵거든요. 왜냐하면 사람을 대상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솔직히 뭐 동물 뭐 오랑우탄 뭐 이런 거 그런 거 다 거의 걔네들 먹다가 약 먹였다가 죽어도 상관없잖아요. 예, 물론 이제 그 절차에 맞춰서 이제 사후 처분하고 막 이렇긴 하는데 사람한테 그렇게 했다간 큰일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관련 이 제약 이런 그 제약상, 그 제한사항 이런 게 굉장히 많고요. 비로 들어가는 비용이 너무 많습니다. 보통 보시면 전임상 단계, 영상이라고 말씀드릴게요. 임상 0상, 1상, 2상, 3상 이렇게 있으면 요 소요되는 비용이 0상부터 3상까지 소요되는 비용이 100원이라고 치면은 임상 3상에 75원 쓰여요. 근데 임상 2상 때 20원, 그 다음에 여기 4원, 1원 이런 식으로 쓰인다고요. 사람을 대상으로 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서 단가가 훌쩍 넘어가는 거죠. 물론 이제 옛날에 일본 제국처럼 마루타처럼 한다고 하면은 단가 싸지겠죠. 근데 그렇게 못 하잖아요. 예. 그런 게 있는 거고, 이게 지금 2상하고 3상하고 동시에 하겠다는 거는 이 95원에 해당하는, 그러니까 거의 95%죠. 임상 비용을 한 방에 집어넣겠다는 뜻이기 때문에 이거 만약에 실패하게 돼버리면 정말 돌이킬 수 없는 어떤 그런 사건이 터질 수가 있어요. 그리고 뭐 돌이킬 수가 없겠습니까? 그냥 이제 유상증자 때리면 되지. 지금 CM팜 보니까 CM팜 지분이 한 12% 정도 갖고 있네요. 보면은 메디포스트도 2011년도에 지금 그 줄기세포 그거 하나 이제 성공시킨 게 있어요. 근데 이제 양 회장님이 지금 6%인데 그때 당시에는 4%였어요. 그런데도 안 먹어요. 그러니까 이 적대적인 M&A를 안 하게 되는 경향이 있어요. 왜냐면 이 기술 자체는 가지고 있는데 이 줄기세포를 이용을 하려면 그 양 대표가 그걸 해줘야 되는데, 만약에 적대적 M&A 해갖고 메디포스트 먹는다고 한들, 아 뭐야 더럽네 나 안 해 하고 나와버리잖아요. 그러면은 돈은 돈대로 쓰고 그 줄기세포는 못 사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굉장히 중요한 산업이기 때문에 이게 6%만 가지고 있어. 왜 헬릭스미스 보세요. 김선영 대표가 2% 갖고 있는데 누가 살 법 하잖아요. 임상 3상 성공하면은 막 당뇨병 치료제 만든다고 하는데, 근데 못하는 이유가 뭐냐면 그거를 온전하게 이해를 하고 있는 사람이 김선영 대표밖에 없어서 이 사람 대표에서 쫓아내면은 그 헬릭스미스가 더 이상 헬릭스미스가 아니게 돼버리는 그런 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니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기존의 다른 상업회사처럼 지분율 너무 낮아져 가지고 유증 못할 것이다 라는 생각은 그냥 접어두시라고요. 돈 필요하면 그냥 지분율이 1%가 됐든 그냥 합니다. 그냥. 그게 바이오주의 특성이에요. 물론 나중에 그 바이오가 상용화가 돼서 어느 정도 그 파이프라인도 넓어지고 인적 자원도 넓어지고 이러면은 뭐 니 나가든지 우리는 우리가 인적 새로운 그런 줄기세포 기술진들 데려 집어넣어서 그거 가지고 있는 특허 살려갖고 하면 되지, 이게 되는데, 지금은 줄기세포에 대한 인적 자원이 너무 부족하고 그런 기술 특허를 가지고 있다 한들 그거를 이용할 수 있는 재원이 존재하고 있지 않아요. 그 지금 현재 존재하는 경영진들 외에는. 네. 그래서 지분율이 뭐 1대1 유증을 하면 6%, 6.1 어쩌고 될 거 아닙니까? 그거 무서워서 유증 안 한다? 절대 아닙니다. 무조건 할 거예요. 만약에 돈 필요하다고 하면. 그래서 중요한 거는 돈 자금 조달을 어디서 할 거냐. 그거가 제일 중요한 거예요. 바이오는. 임상 3상 성공도 중요한 건데 3상 되고 난 이후, 3상 성공하고 난 다음에 생각하자고요. 그거는. 근데 지금 중요한 거는 임상 비용을 어디서 만들 건데, 이게 이제 중요한 거예요. 네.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이제 검색을 하시면 상단에 이렇게 바로 들어갈 수 있는 링크가 뜹니다. AP투자연구소 클릭을 하시면 이런 식으로 수익으로 증명하는 투자정보기업이라는 이제 제목과 함께 여기 이제 2021 무료 추천 종목이 있는데 저희 전문가 집단들이 매일 무료 추천 종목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이 이제 8월 23일이니까 8월 23일 월요일을 기준으로 이제 설명을 해드리자면, 누르고 딱 이제 들어가면은 뭐 이런 말이 있어요. 뭐 여러 가지 말이 있고 뭐 이렇게 공지사항 이런 것도 이제 한번 가셔서 읽어보시고 쭉쭉 내려가면 오늘은 이제 두 개의 추천이 나갔거든요. 보시면 오늘 이제 TNL 현재까지 42,500원 매수, 1차 목표가 43,700원, 손절가 41,200원 뭐 이렇게 한다라고 나와 있고, 또 영화테크 현재가 19,700원, 1차 목표가 20,200원, 손절가 11,100원 뭐 이런 식으로 되게 좀 세밀하게 대응을 해 주거든요. TNL 1차 목표가 오늘 달성했고, 그리고 영화테크도 오늘 이제 1차 목표가 달성하는 모습, 이런 모습 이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런 거 이제 공짜로 한번 이용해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사이트 한번 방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하나 무료로 이용해 보실 수 있는 게 있는데 테마주 검색기라고 있어요. 요즘 뭐 이제 테마 뭐 이런 거 이제 뭐 이제 대선 테마주도 나오고 이것저것 테마 되게 많은데, 그러니까 자기가 정리를 할 수도 있지만 좀 귀찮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저희 회사 차원에서 이제 정리를 해놓은 이런 AP 테마주 그리고 이제 검색기 이거 있는데 이거 한번 이용해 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런 식으로 뭐 테마 강도라든지 차트, 테마 분석, 실시간 테마 순위 이런 거 다 나옵니다. 쭉 내려보시면 안드로이드 버전, 아이폰 버전, 뭐 PC 버전 이런 거 다 누르기만 하면은 바로 다운로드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이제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감사합니다.